안녕하세요, 요아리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별주머니 재료는요, 바로 가챠로 배지를 만들 수 있다고 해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사실 몇 개월 전부터 눈여겨보다가 구매한 지도 좀 되어가지고 네이버에서 검색하셔서 찾아보시면 판매처가 나올 거예요. 그럼 같이 만들어봐요. 이번 캔뱃지 가챠는 실제로 두 개 주문했고 다른 한 개는 이타백 가챠거든요. 그래서 총 세 개이고요. 먼저 캔뱃지 머신부터 보여드릴게요. 주문할 때 네 종류만 있는 줄 알고 두 개를 샀는데 자세히 보시면 A, B, C, D 말고도 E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하나는 E로 캔뱃지 부품 리필 구성이 왔더라고요. 이거는 다시 잘 챙겨둘게요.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일본어이긴 한데 파파고로 돌려서 이렇게 확인해 볼 정도는 되어서 한 번쯤 읽어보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로 저는 자세히 안 읽고 했다가 대참사가 났습니다. 우선 본품 부품 네 개랑 캔뱃지 만들 수 있는 앞판 세 개, 그리고 뒷판 세 개가 들어있고요. 작은 나사와 구멍에 끼울 부품도 들어있었어요. 캔배지의 그림이 되어줄 기본 디자인 세 장과 가이드용 한 개, 직접 만들어서 쓸 수 있는 코팅지도 포함이었습니다. 설명서대로 부품을 끼워준 후에 나사로 돌려서 고정을 시켜줬는데요. 이런 미니 드라이버는 동봉이 안 되어 있어서 따로 가지고 있는 걸 사용했습니다.
안 돼, 여기서 멈춰.
아니, 제가 진짜 실수한 게 다시 되돌릴 수 없으니 주의하라고 적혀 있거든요. 근데 이 용수철을 그만 빼먹고 조립해버린 거예요. 하, 진짜 멘붕이 제대로 왔는데 다행히 만드는 데에 힘이 좀 더 들어가긴 해도 큰 지장이 되진 않더라고요. 진짜 시겁했어요. 그리고 테스트로 만든 캔뱃지 뒤에 직접 옷핀을 구해서 끼워야 하는데 가지고 있던 건 사이즈가 안 맞더라고요. 삼십일 도 더위를 뚫고 다이소에 후다닥 달려가서 맞는 옷핀을 찾아 구매해 왔어요. 가챠 구성 중에 가이드 종이가 있었잖아요. 에이포 용지에 샤프로 대고 그린 다음에 가위로 잘라서 빈 용지도 두 개 준비했고요. 가챠 뽑고 가지고 있던 키티 인형 이미지를 활용해 보려는데 종이가 두꺼워질 것 같아서 걱정이 좀 되었어요. 목공용 풀을 활용해서 붙인 후 말려줄게요. 다른 하나는 제가 최근에 재밌게 봤던 케이팝 데몬 헌터스에 나오는 더피를 그려보려고 테스트 시안을 잡아봤고요. 옆에 패드로 켜주고 참고하면서 손으로 일 차 그리고 색연필로 여덟 개 정도 미리 깎아서 준비했어요. 여기서 또 두 번째 실수, 돌이킬 수 없는 지우개 번짐 사고가 있었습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더워서 그런가 오래되어서 그런가 지우개가 좀 끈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엔 스케치 없이 검정 색연필로 바로 선을 그리고 컬러를 칠하면서 진행했어요. 가챠에 들어있던 코팅지를 다 그린 그림 위에 얹어서 붙이고 남은 부분은 칼로 그어서 떼어내 잘라내 주었어요.
이렇게 두 개의 도안을 만들어 봤고요. 키티부터 잘 되는지 테스트를 해보려는데 이렇게 눌렀을 때 앞판이 잘 들어가야 되거든요. 아무래도 가챠 종이에 에이포 용지를 붙여서 그런가 뭔가 많이 빡빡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 종이 꼬다리들을 접어서 넣어주고 뒷판을 얹어준 다음 가챠 본체를 가져와서 눌러주면 눌러주면 안 되네요. 역시 너무 두꺼웠나 봐요. 하지만 아직 하나가 더 남았죠? 덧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까와 똑같은 방식으로 끼워주고요. 꼬다리를 잘 접어 뒷판을 올려 눌러주면 됐다! 딱 맞물리는 느낌이 났어요. 짜자잔! 이번엔 성공했습니다. 아까 다이소에서 사온 이 밀리미터 옷핀을 꺼내 끝쪽을 먼저 밀어내 끼워주면 쉽게 옷핀을 끼울 수 있어요. 이타백 가챠도 있다고 했잖아요. 색깔이 다섯 개나 있었는데 가챠 머신과 딱 맞는 예쁜 핑크색이 왔어요. 처음부터 이 가챠랑 같이 쓰라고 나온 것 같더라고요. 프릴과 리본이 달려있는 귀여운 이타백인데요. 안을 열어보면 펠트가 한 장 같이 들어있습니다. 이 펠트에 배지를 달아서 다시 가방 안에 끼워주면 덕후를 위한 찐 미니 가방이 되었어요. 사이즈는 안에 작은 립밤 여러 개 들어가고 크기가 좀 있는 큰 인형에게는 진짜 가방처럼 딱 맞아요. 아니면 동봉되어 있던 핑크색 카라비너를 활용해서 가방에 달아주면 조금 튀지만 귀여운 미니 가방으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오늘은 이렇게 해서 가챠를 활용해 캔배지를 만들고 미니 이타백에 달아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약간의 실수들이 있었지만 이런 경험을 공유하면서 여러분들은 더 재밌게 가챠로 캔뱃지 만들 수 있으면 좋겠어요. 저희 취향에 맞는 귀여운 영상을 또 가져올 예정이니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